만화 이야기 문을 열었습니다. 두 분께서 노래를 하고 계시는 동안 제 옆에는 달나무 작가님께서 실시간 그림 퍼포먼스를 <laughs> 보여주셨는데요. 어, 지금 현재 제 옆에는 두 분의 작가님이 앉아 계십니다. 두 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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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하미 작가님과 달나무 작가님이십니다. 어, 한 분씩 인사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어, 만화 그리는 달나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카툰 협회 회원, <laughs> 카툰 작가 이하미입니다.
네, 먼저 달나무 작가님께서 음악에 맞춰서 그림을 실시간으로 보여주셨는데요. 어, 음악의 흐름과 함께 또 이렇게 고양이도 계속 움직이고 움직임이 실제로 존재하는 그림을 보여주셨어요. 어떤 이야기인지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주로 고양이를 테마로 만화를 그리는데요. 어, 마침 제가 오늘 그리게 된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곡이 경쾌하고 멜로디가 너무 예뻐서 제 고양이 그림하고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밤에 지쳐서 울고 있는 달을 착한, 착한 고양이가 부비부비를 하면서 위로를 해주고 어, 달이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고양이를 안아주고 그네를 태워주는 행복한 풍경의 달밤을 그려봤습니다.
네, 마치 어, 음악에 맞춰서 움직이는 모습이 한편의 뮤직비디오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이하미 작가님께서 옥상달빛의 하드코어 인생아라는 제목의 음악에 맞춰서 그림을 그려주실 텐데요. 어떤 그림이 될지 먼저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작업을 하기 위해서 <laughs> 노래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노래 제목을 이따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인생을 담고 있는 노래여서요. 느낀 게 많았었는데요. 대부분 사람들이 별을 보면서 반짝임을 보면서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돌멩이를 주제로 담았습니다. 저는 돌멩이는 어, 확대를 해보면 보석이 될 수도 있고 산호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기사를 얼마 전에 봐서요. 두 가지를 조합해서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 굉장히 심오한 주제를 <laughs> 담고 있네요. 어떤 작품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두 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만화 여행이 끝날 때까지 애정어린 눈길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곧 이어서 방금 소개해드린 옥상달빛의 하드코어 인생아 감상하시겠습니다.